오늘은 우리 킹둥이들이 배아부터 임신 이십 주차 때까지의 발달 과정 초음파 영상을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저희 부부가 이식했던 삼 일 배양 세포예요. 세포였던 킹둥이들이 착상이 되어서 두 개의 아기집과 난황을 보여줬어요. 계속된 시험관 실패로 슬펐던 저희 부부에게는 이렇게 두 명의 킹둥이들이 찾아와 주었습니다. 임신 칠 주차쯤이 되면 처음 심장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저는 처음 심장소리를 들었을 때를 잊지 못해요. 특히 저희처럼 어렵게 아기를 가진 부부에게는 어떤 초음파 영상보다 이때의 심장소리가 제일 특별했어요. 심장소리 정말 우렁차죠? 길이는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상태예요. 이때는 아직 팔, 다리가 구분은 안 되지만 머리에서는 뇌가 활발하게 발달하는 시기예요. 임신 팔 주차 때 초음파 영상이에요. 저희는 임신 초기에 이벤트들이 좀 있어서 매주 병원에 가서 킹둥이들을 확인했어요. 길이는 대략 일 점 팔 센티미터 정도이고 몸에서 솟아난 팔, 다리가 이제는 제법 길어졌어요. 팔, 다리가 구분되어서 보여지기 시작했어요. 팔, 다리 잘 보이시죠? 임신 구 주 오 일차 초음파 영상이에요. 보통 임신 팔 주에서 구 주차 사이에 하리보를 닮은 귀여운 젤리곰을 보실 수가 있어요. 길이는 대략 이 점 칠 센티미터 정도예요. 얼굴이랑 몸이 딱 반반인 이등신이죠? 너무 귀여운 젤리곰. 임신 십 주차에 들어서면 제법 사람의 형태를 띠게 되는 것 같아요. 구 주에서 십 주 사이에 특히 신체 기관이 급격하게 성장하는 시기라고 해요. 이목구비도 더욱 또렷해지는 시기이고 손목, 발목도 생겨서 사람의 손, 발 형태를 갖추게 돼요. 길이는 대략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예요. 우리 킹둥이들이 엄마 뱃속 안에서 신나게 움직이는 것도 처음 봤어요. 이렇게 제법 크게 움직이는 걸 처음 보니 정말 신기했어요. 너무 귀여워요.
임신 십일 주차부터 저희는 난임병원을 졸업하고 드디어 출산병원에서 진료를 봤어요. 십일 주차부터는 기형아 검사가 가능했어요. 엔티라고 불리는 목 투명대 길이도 재고 아이티, 뇌실 길이도 쟀어요. 다행히 킹둥이들 모두 이상은 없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목구비도 보이고 입체 초음파도 찍어주셔서 너무 신났던 하루였어요. 일반 초음파 영상만 보다가 이런 입체 초음파를 처음 보니 더 실감이 났어요. 임신 십이 주 초음파 영상은 저희 부부도 정말 여러 번 반복해서 봤었던 영상이에요. 태아의 성별을 조금 예측할 수 있거든요. 원장님이 열심히 킹둥이들 다리 사이를 봐주셨어요. 이때는 태아 길이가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네요. 위아래 차이점이 조금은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 아래는 뭔가 존재감이 반짝이려는 것 같은 느낌? 십사 주 초음파 영상에서는 드디어 성별이 거의 확정될 수 있었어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눈으로 충분히 구분이 되었어요. 짜잔! 라킹이 다리 사이의 존재감이 확실하게 보이시죠? 몽킹이는 매끈하게 존재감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남편이 아들, 딸, 남매둥이를 너무 원했거든요. 발도 이렇게 쭉 펴고 있어서 좀 깜짝 놀랐어요. 임신 십육 주 차에는 기형아 이 차 검사를 진행했었어요. 초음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킹둥이들 척추뼈도 보이고 얼굴도 완전히 성인처럼 이목구비가 뚜렷하게 다 보였어요. 순식간에 이렇게 커버리는 걸 보니 너무 신기했어요. 기형아 검사도 모두 무사히 통과해서 기분이 너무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임신 이십 주차가 되면서 태동도 엄청 많이 느껴지고 배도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정밀 초음파 검사를 하면서 킹둥이들 손가락, 발가락 개수를 확인하고 여러 장기들이 정상적인 위치에 있는지 체크했어요. 손가락, 발가락 마디마디도 다 보이고 손가락을 쫙 펴고 인사해주는 킹둥이들이 너무 귀여웠어요.
눈도 이렇게 잘 보인답니다. 배아 세포부터 임신 이십 주까지 초음파 영상을 공유해봤어요. 처음 배아 세포였던 킹둥이들이 착상해주고 이십 주까지 이렇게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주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대견하네요. 앞으로 성장하는 킹둥이들도 계속해서 잘 지켜봐 주세요. 안녕!